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입니다. 광주시 북구 기독교 교단협의회가 연말연시를 맞아 15회 사랑의 쌀 천사포 나눔 행사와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북구 교단협이 15년째 이어온 사랑의 쌀 천사포 나눔은 430여 개 회원 교회들이 20kg 쌀 천사포를 마련해 북구청에 기탁하고 북구청은 이를 다시 관내 돌봄이웃과 사회복지시설에 전달했습니다. 대표회장 김영수 목사는 북구의 430여 개 교회가 15년째 한마음과 한뜻으로 사랑의 쌀 천사포대를 모금할 수 있어 감사드린다며 지역사회와 함께 울고 웃는 북구 교단협이 되길 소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광주 기독단체연합회가 12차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개회예배에서 광주시 기독교 교단협의회 대표회장 강희웅 목사는 주님 계시는 자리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며 새해에도 합력해 선을 이루는 광기연의 새 역사가 펼쳐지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2부 총회에서는 정관에 따라 대표회장 정동훈 장로가 연임되고 수석 부회장에는 김효민 목사가 선출됐습니다. 정동훈 대표회장은 지난 회기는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으로 활발하지 못했다며 여전히 위중하지만 여건과 환경을 핑계하지 않고 기도하며 위기를 극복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사단법인 해피코리아가 정기총회를 열고 회무를 처리했습니다. 이번 정기총회에서는 행복한 대한민국을 위한 연구와 교육 등 훈련사업, 구제와 장학금, 해외 구호 등 사회봉사사업, 행복한 마을을 만드는 출판사업 등의 사업 추진 현황을 보고하고 회무를 처리했습니다. 이사장 최영남 목사는 시대가 어려울수록 어려운 이웃은 더욱 힘들다며 지난해 계획했던 사업 대부분을 완료하게 돼 감사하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개회예배에서 연구원장 노영상 목사는 마을을 품고 세상을 살리는 교회란 제목의 설교를 통해 복음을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마을 목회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해피코리아는 지난 2016년 사단법인 해피광주로 출범해 2018년 사단법인 해피코리아로 확장했고 2018년 사단법인 해피코리아로 확장했고 특별히 군부 쿠데타로 어려움을 겪는 미얀마의 마을병원을 인수해 운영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전남 동지방회가 정기지방회를 열고 신임원을 구성했습니다. 예배에서 지방회장 신안 우전리교회 박성균 목사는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삶을 이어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주어진 환경과 상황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고 설교했습니다. 총회장 지영은 목사는 어려운 환경 가운데 성결교단이 앞장서 초대교회로 돌아가 교회가 회복되고 부흥해 코로나19의 환경 가운데도 성장하는 개교회가 되길 간절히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신임 지방회장에는 신안 전장포교회 오부영 장로가 추대됐습니다.
지방회에서 이제 총회장님이 오래 이제 계십니다. 첫째는 지방회라고 하는 우산을 공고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방회의 의전과 행정에 만전을 기할 것입니다. 여기 한 가지를 더한다면 우리 지방의 공동체를 품위 있는 공동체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헌신과 섬김이 우리 공동체인 지방회에도 절실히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전남중앙지방회도 정기회를 열고 신임 지방회장에 목포 상락교회 김운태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같이 힘을 모아서 우리 회원들과 함께 노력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서 예배에서 지방회장 안재홍 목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란 주제로 교회와 지방회, 총회가 일치 단결해 이 힘든 환경을 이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사역에 최선을 다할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다고 전했습니다. 목사 부지방회장에는 쉼이 있는 교회 장동욱 목사, 장로 부지방회장에는 상락교회 고승홍 장로가 선임됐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전남 동지방 남전도연합회가 50회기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개회예배에서 평신도 부장 백향목교회 정재홍 목사는 순교의 피가 뿌려져 세워진 교회인 지방회를 믿음으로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책무라며 베드로처럼 사도 바울처럼 풍랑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물 위를 걷는 큰 믿음을 소유하자고 말했습니다. 연합회장에는 신안 증도 우전리교회 남미연 집사가 유임됐습니다. 남전도회 전국연합회 전회장 목포 북교동교회 김복은 장로는 격려사를 통해 하나님이 맡기신 선교와 전도 사명을 잘 완수해 칭찬받는 연합회가 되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50회기 임원에는 부회장 북교동교회 문창부 장로, 총무 지구촌교회 정권선 장로, 회계 우전리교회 박영홍 집사가 선출됐습니다. 지금까지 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